안녕하세요. 엣지티비의 황금미늘입니다. 아침 이른 시간에 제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어제 영상에 올라온 그 저수지에서 아는 형님이 제자리에서 그 지금 낚시를 1박을 진행을 했는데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제가 확인차 갑니다. 그리고 가는 김에 저는 어제 뭐 낚시를 하려다가 집사람이 생일이어서 저녁 먹는다 해서 낚시를 못하고 오늘 짬나기나 할까 생각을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대물급이 사는 그런 저수지에서 한방 한번 노려보자 해서 지금 출발을 합니다. 잠시 후에 몬스터급 붕어, 노지 몬스터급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뭐 될라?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마음이 바빠. 그러나 속도는 잘 준수하고 갑니다. 야, 저 강에, 형산강에 물안개가 피어올라 가지고 완전히 막 장관이네요. 아, 밤새 사자를 잡느라 고생한 형님을 위해서 따뜻한 국물 하나 사갈라니까 시장 안에 아직 문 연 데가 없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라면이나 사갈까? 물은 볼까? 옛날 기억나네. 참 이 거리를 참 종횡무진 다녔는데. <laughs> 참뼈 3인분, 3인분.
1인분이요? 3인분 같이 담을까요?
네.
이거 데워 드실 거죠?
예.
밥 필요하세요?
예, 밥도 주세요. 자, 배달게장국 배달 갑니다. 하다가 생각났는데 오늘이 4월 1일 만우절이거든요. 만우절. 어? 근데 형님이 오늘 만우절이라고 뻥쳤나? 그건 아니겠죠. 그것도 사자를 두 마리나 잡았다는데 좀. 아, 창훈 형님 그럴 사람 아닌데. 근데 오늘 만우절이에요. 만우절. 아, 좀 깨름직한데. <laughs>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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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겠지.
저수지 전체가 물안개로 확 떴었네요. 베일 속에 괴물을 만나보겠습니다. 예. 으시시합니다. 하하하. 오, 으시시합니다. 저 안개 속에 텐트를 치고 낚시하는 분이 있네요.
4시.
4시. 그러니까 타임이 딱 그 12시 넘어갔고, 초저녁하고 12시 넘어가 딱 그때 타임이다. 눌려. 사장님 손맛 좀 봤는겨?
한 마리 걸어가지고 이렇게 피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터져버렸어.
야. 에헤이. <laughs>
터지고 못하러 막 일주일 했다.
아. 야, 이거 오전에 된다, 이거. 근데 오전에
고기가 지금 나중에 계속 하거든, 여기. 고기 완전히 대물이 울렁울렁거리는데.
한다고.
어제 9시경에 저 옆에 조사님이 잡아갖고 뜰채 대다가 해서 470짜리.
조사님. 예. 예. 사자 조사님 잘생겼다.
아, 이리 카메라에서 이래 오네.
기록갱신,
<laughs> 네.
동안모드입니다. 기록갱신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475? 그것도, 야, 하루 저녁에 사자를 두 마리나.
400, 대충 보니까 한 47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야, 대단하다.
아, 어제 그 B조, C조에 그 고사 지내면서 회장님, 총무님 비롯해가지고 참석해 주신 분들이 여기 어제 저 고사를 잘 지내주셔가지고 제가 어제 두 소리 얼굴 붕어 두 마리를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맞다, 그래. 맞네.
아,
아, 이 자식이 진짜 보수, <laughs> 당시 고사 두 번이나 지냈으니까, 원래 아마 어짜 나올 것 같다.
그러게.
와, 오늘에,
요거 두 대.
정면,
예. 요저 두 대 왔는 거는 입질을 놓쳤고, 타이밍을 놓쳐갖고, 요게 한 번 올렸다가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치간 맞건데, 그러면 탁, 던져버려.
그거는 아예 먹지는 않았다. 여기가 입질이 크게 확 들어올려 그런 건 없죠, 그죠?
딱 전형적인 대물이 한두 발 어디다가 옆으로 싹 끄집어 가는 그런 느낌.
딱 대물 입질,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대물 입질이라.
채비는 뭐, 엣지티비, 김태문조사님이 해준 그거.
채비는 <laughs>
<laughs>
역시 미끼는요.
뽕돌에다가 미끼는, 껌딱지, 그거.
예. 역시 엣지티비 말 들으면 이거 완전히 사자 합니다.
<laughs>
<laughs>
또, 고무링 해가지고 유동채비 했네요.
예, 오링은 우리 창훈 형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대물을 걸었을 때 목줄 안 터지게.
그리고 어제 우리
야, 인태 형이 손수 만들어준 발을 빼기.
저거 어제 요걸로 고기 뺐습니다.
이거 한번 썼네.
예.
야, 인태 형 성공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갈게요. 앞으로도.
자, 멋집니다.
오늘 낮에도 좀 나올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원래 오전에도 나오거든요. 이 저수지가 나오면 오전에.
예.
근데 바람만 안 터져주면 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분위기 좋아요.
예. 아, 난 오면서 진짜 형이, 4월 1일, 갑자기 4월 1일이 생각나는 거야. <laughs> 뭐, 상호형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에이, 설마, <laughs> 설마. 아, 혼자 웃으면서 그래 왔는데. 저 옆에 사장님, 저번에 오자 잡으신 분인데, 오늘 어제 3박 들어오셔가지고, 어제 한 마리 걸어갖고 뭐, 뜰채 찾다가 놓치셨답니다.
뜰채 대가 안 나죠.
<laughs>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아직 2박 있으니까, 뭐, 기대됩니다. 저도 오늘, 장모님 밥 먹고 짬낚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저녁까지 짬낚. 자, 짬낚시 시작합니다. 채비는 똑같습니다. 채비는 제가 쓰는 채비 그대로. 자, 오늘은 밑바늘에는 새우 껌딱지, 윗바늘에는 지렁이 껌딱지, 이렇게 해서 낮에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뭐 오전에 바람이 안 불어주기를, 바람만 안 불어주면 이 저수지는 베스트이기 때문에 오전에도 한 10시, 11시까지는 입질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어젯밤에 또 사자가 두 마리가 나왔고, 입질 한 4번 정도 받으셨다는데, 두 마리를 잡았다 그러네요. 자, 화이팅! 자, 찌를 맞췄다 보니까 이게 말이 자라서 말이 지금 한 두 뼘 정도 자란 것 같습니다. 식사합시다. 바닥에 애정크. 밖에 나와서는 업무 하지 마세요.
<laughs> 예.
<laughs>
밖에 나서 업무 보지 말란다, 사무씨가. <laughs>
자, 막걸리 한잔 하세요. 구독자님들. 막걸리 한잔 찌끄럭.
좀 따뜻해 전날게.
<laughs> 자, 두구두구.
이렇게 두번 안 나오게, 이거.
상관없어요. 자, 개척 시간입니다. 이야, <laughs> 괴물이다. 형, 두 달 토종이네. 우와. 형, 들어봐라. 와. 이렇게, 대가리 일로.
우와. 형, 490. 봐봐. 됐고. 480이네.
75 맞다. 75 이제 요즘 빠도 맞더라.
475다. 와. 몬스터 붕어다, 몬스터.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예, 어제 그 우리 그 비조 시조회 하고 난 뒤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게 뭐 비조 여러분들 그 회장님, 총무님하고 그 참석해 주신 분들이 고사를 잘 지내주셔갖고 제가 이 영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제 저 비도 야간에 그 밤에 늦게 비도 못 오고 했는데 그 날씨가 안 좋은 여건에 하에서도 이렇게 좀 좋은 결과가 있어갖고 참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엣지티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엣지티비 좋아요
그러면은 다음에도 여러분한테 이런 행운이 분명히 갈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